10대 시절의 고전, 공포, 판타지 등 다양한 장르의 소설을 섭렵한 스티븐 크보스키는 특히 샐린저의 소설, 호밀밭의 파수꾼, 그리고 스콧 피츠제럴드와 테네시 윌리엄스의 작품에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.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영화 시나리오를 전공했으며 1995년에 독립영화 어디에도 없는 내 모퉁이의 각본과 연출을 맡은 것은 물론 배우로도 출연했는데 선댄스 영화제에서 공개된 최고 화제작 중 하나입니다. 1999년 크보스키가 발표한 첫 저작이자 반자전적 소설 월플라워는 출간 즉시 큰 인기를 끌었고 오랫동안 MTV 북스의 베스트셀러 타이틀을 지켰습니다. 10대 청소년들의 성애와 마약 흡입 묘사로 논쟁을 불러일으키기도 한 이 성장소설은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에 1년 이상 이름을 올렸고 31개 언어로 출판되어 전 세계에 이름을 알렸습니다. 이듬해 작품집 조각들을 발표해 소설가로서 입지를 다지지만 영화계로 돌아가 2005년 뮤지컬을 바탕으로 한 영화 렌트의 각본을 감독인 크리스 콜럼버스와 공동으로 집필했습니다. 또한 미국 CBS 드라마 제리코의 각본가 및 공동 제작자로 참여하기도 했으며 2012년에는 작가의 명성을 가져다준 자신의 소설을 직접 각색하고 연출한 영화 월플라워를 선보여 호평을 받았습니다. 그 후로도 영화 다이버전트 시리즈와 디즈니의 미녀와 야수 각본과 감독을 맡은 원더가 극찬을 받으며 2018년 새턴 어워즈 최우수 독립영화상을 수상하는 등 괄목할 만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.